아, 발더스게이트 진짜 짱 재밌는데. 아, 어떻게 발더스 아 발더스게이트 진짜. 오늘 오래 하셨다고요? 이어서 하신다고요? 아씨, 얼마나 하셨었죠? 내가 중간에 투입돼도 할 만하나? 아, 이미 풀팟인가? 아, 진짜. 아. 세 시간? 아이, 뭐야. 세 시간이면. 아, 혼자 하셨다고? 아. 아, 솔플 하신다고요? 아, 이거 솔플이야. 이거 같이 하는 그 맛이 있는데. 음. 네, 무조건 무조건 같이. <laughs> 어. 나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좀 한번 비벼보자. 나뺑 나뺑 가보자. 이 이날을 위해 미라클 모닝을 실천했구나. 너 얼만큼의 미래를 본 거야, 김릴파. 젠장. 아주 잘했어. 이때를 위하여 미라클 모닝을 실행했구나. <laughs> 아, 발더스 게이트가 진짜 혼자 해도 재밌지만
우왁굳의 발게트 대화 텍스트 전문 안 읽음. 아이템 쓰잘데기 없는 옵션을 다 읽고 기억함.
아, 텍스트를 안 읽는다고요? 아, 텍스, 텍스트가 진짜 재밌는 건데. 아, 세상에. 아, 근데 세 시간이면 저도 뭐 레벨로 어 따라잡을 수 있지. 어어어. 아닌가? <laughs> 어쨌든. 아. 세 시간은 진짜 극초반이다. 거의 그냥.